오늘의 말씀.
이삭의 아내 리브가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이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창세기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초대 손님은 바로바로 황은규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황 목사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 제가 이 꿈트리 크크에 초대되다니 아주 무한 영광입니다.
어, 정말요, 정말요? 아, 목사님 정말 환영합니다.
꿈트리 크크 촬영 현장에 나와, 나와 보니까 아, 떨리는데요. 이렇게 여러 명의 수고로 영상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저희가 꿈트리 크크가 벌써 구 개월째예요. 구 개월 만에 목사님이 출연해주셔서 저희도 무한 영광입니다.
어, 네.
아, 목사님, 이왕 나오셨는데 우리 꿈트리 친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겠어요?
글쎄요, 어떤 이야기가 좋을까요?
음, 저희는 목사님의 어떤 말씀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말씀해주세요.
음, 그럼 요즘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네, 지금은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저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야기, 아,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리브가요? 저희가 성품 예배를 드릴 때 배려의 여인으로 등장했었어요.
음,
특히 낙타에게 물을 주는 장면이 아직도 믿을 수가 없다니까요. 낙타가 한 번에 마실 수 있는 물의 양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 낙타 열 마리에게 물을 마시게 한다는 것이 누구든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리브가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삭의 짝이었던 거랍니다. 그 상황에서 낙타까지 돌보는 마음이 열린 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증거하겠죠?
아, 그렇군요. 그럼 목사님, 리브가와 이삭의 만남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죠. 우리 모두의 만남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 모든 만남에 의미를 부여해야겠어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한다면 만남이 좀 더 진지해야 할 것 같아요.
리브가는 이삭을 한 번도 보지 않고 결혼을 결심했잖아요.
네.
지금, 지금 세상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도 없는 이야기겠죠. 그렇지만 이삭도 리브가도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불가능한 이야기 같지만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며 오늘부터 배우자를 위해 기도해야겠어요.
정전, 매우 좋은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고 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통하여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꼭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꿈트리KK 영상 촬영이 이렇게 땀나는 일인, 일인 줄을 잘 몰랐었어요. 모두 모두 아주 수고가 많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그리스도인들의 만남에는 절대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만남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답니다. 그 부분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는 싸우고 헤어지는 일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가족, 친구, 부부 모든 만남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생각해보면 그 만남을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할 수는 없겠죠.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은 아들 이삭의 짝 리브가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한 아내를 찾게 된 것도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결단 그리고 종의 기도를 통해 준비된 리브가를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모든 만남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그 누구보다도 중요한 만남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 그 만남이 있기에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쳐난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친구, 선생님, 배우자, 직장 동료, 선배와 후배들. 그 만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좋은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기도합시다.
레이지, 레이지! 오늘 목사님이 다녀가셨어.
목사님이요? 와, 꿈트리 영상이 기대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 좋은 이야기를 해주셔 갔어. 그래서 넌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지 뭐야.
그래요? 무슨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오늘은 말이야, 리브가 이야기를 해주셨어.
리브가요? 아, 이삭의 아내 리브가 맞나요?
오, 레이지! 맞아! 그 리브가야!
근데 리브가 이야기를 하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정전은 결혼 안 합니까?
레이지, 결혼은 뭐 내 혼자입니까? 그렇잖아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 레이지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내가 좋은 배우자 만나라고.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번 주 미션은 무엇인가요?
이번 주 미션은 바로바로 미래의 나의 배우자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거야. 미래의 나의 남편은, 아내는 어떤 사람이었으면 좋을까 생각해보고 결혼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지 우선순위 정하기!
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와, 미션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레이지, 레이지, 어렵겠지만 너무 중요한 문제야. 그러니까 꼭 생각해보길 바래.
그럼 우선 엄마에게 물어봐야겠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랑 만나면 좋을지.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다. 엄마와 이야기를 해보면 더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럼 마무리, 마무리 인사할까요?
좋아! 마무리 인사 시작!
꿈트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꿈트리 크크.